오늘은 안소장이 엘시티를 소개해드릴게요. 엘시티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입주를 시작한 고급 주상복합 단지입니다. 이개동 팔백팔십이 세대로 쉰여덟 평, 예순다섯 평, 칠십오 평 그리고 펜트하우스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오늘은 그중 B동 중층의 칠십오 평대를 살펴볼게요. 칠십오 평대는 방 네 개와 욕실 세 개의 구조입니다. 모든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깔끔한 수납을 자랑합니다. 타워라인의 경우 각 방에서 이국적인 달맞이 조망과 해운대 오션뷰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엘시티의 경우 층과 방향에 따라 시세 차이가 많이 난답니다. 오월 기준 매매가는 최저 사십삼억에서 최고 육십오억에 형성되어 있고 전세 시세는 십육억에서 삼십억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 삼월 엘시티의 실거래는 오십팔 평이 초급매로 이십육억 이천만 원과 육십오 평이 삼십오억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칠십오 평의 경우는 올해 아직 거래 사례는 없고 작년 팔월에 사십팔억에 거래되었답니다. 그럼 이제 기대하시던 엘시티 칠십오 평 거실과 바다 조망을 살펴보러 갈게요. 엘시티는 초고층 주상복합에 보기 드문 오픈 발코니가 있답니다. 덕분에 시원한 바다바람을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고 통풍에도 효과적입니다. 해운대 해변과 광안대교 동백섬까지 시원한 조망을 볼 수 있습니다. 영상 촬영날 날씨가 흐려 완벽한 조망을 담지 못해 아쉽네요. 다음 기회에 좀 더 완벽한 조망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엘시티에 관한 궁금증은 언제든 문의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